안녕하세요, 보급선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드디어 가을이 왔습니다. 제가 오늘 찾아온 곳은요, 강원도 춘천에 위치한 북한강입니다. 이곳 같은 경우에는 제가 구독자님에게 추천보다도 초대를 받아서 이곳에 왔습니다. 좋은 곳이 있다고 초대를 해주신 사장님이 운영하는 가게입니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까 보네. 갑자기 오셨어.
처음 뵙겠습니다.
아, 예, 잘 보고 있습니다. 아, 진짜 오셨네. 차 여기다 바로 대시고 이렇게 드문드문 드문 드문 이렇게 포에 뛰어요.
요 라인에 있어요?
그럼 여기 하면은 막 고들이랑
네. <laughs> 저랑 똑같으시네요. 저 바다 낚시 원래 먼저 이걸 제대로 국밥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요.
입맛이 맞으세요?
네.
많이
고기를 너무 많이 주셨어.
저희 보통 양이에요.
이게 보통 양이에요?
일부러 더 드린 거 아니고
저는 <laughs> 챙겨주신 줄 알았어요. <laughs> 너무. 김치도 담그시는 거예요?
저희 다 깍두기
어쩐지 김치가 너무 맛있어요. 아니, 이 정도 고기 양에 10,000원이면 엄청 싼 거죠. 와, 와, 배불러. 배 터지겠다. 왔어. 아휴. 어렵게 한 마리 잡았다. 와, 빵이 기가 막힙니다. 빵만 좋아요. 24cm. 빵 좋은 24cm 붕어. 겨우 한 마리 했습니다. 일단 가서. 아이씨, 물을 왜 뿌리고 가니? 못 버티겠다.
예, 어제 새벽 1시 반 24cm 붕어가 끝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심지어 저번 편은 꽝 영상이었죠. 저도 염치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사람이 실력이 없으면 열정이라도 있어야 되고, 열정도 없으면 겸손하기라도 해야 되고, 겸손하지도 않을 거면 눈치라도 있어야 된다. 예, 저한테 뭐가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번엔 좀 눈치 좀 챙겨볼까 합니다. 그래서 반성낚시 하루 더 스케줄을 만들었습니다. 그래도 뭐 딴 데 갈 수 있겠습니까? 예, 순대국밥 2일차 먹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틀차. 자, 출발해 봅시다. 국밥을 든든히 먹고 도착을 했습니다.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곳은 현재 엄청난 흙탕물 덮여 있습니다. 근데요, 중요한 거는 제가 유심히 보니까 흙탕물이 아닌 것 같습니다. 뭔가 기름때가 같이 섞여서 껴서 바람에 따라 움직이고 있는 상태예요. 전 처음에 흙탕물인 줄 알았거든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딱 보는 순간, 아, 그렇지, 컨텐츠는 이런 게 컨텐츠야 라고 마음을 먹고, 과연 이곳 뭐 정확히 오염이 됐는지 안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현재 소류지 컨디션 상태가 굉장히 좋지 않은 상태, 이 소류지에서는 과연 물고기들을 낚을 수 있을지 보급선의 낚시 쇼 닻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제가 어제 가을이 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아직 가을 안 왔습니다. 와, 씨. 미쳤어요. 너무 더워. 그냥 뜨거워, 뜨거워. 폭염, 폭염. 야, 진짜 될까요? <laughs> 다시 보니까 너무 심각한데. 취미로 하는 낚시였다 그러면은 저는 절대, 제가 미쳤습니까? 여러분들도 이곳에서 아마 낚시는 절대 안 하실 겁니다. 근데 이제 영상을 제작하다 보니까 여기를 딱 보는 순간 구미가 확 당겼습니다. 흥미가. 물티슈로 닦은 겁니다. 이게 닦은 건데 냄새가 아, 냄새가 이게 좋지가 않아요. 뭔가 오염물질이 맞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 잘 닦이지도 않았어요. 이렇게 묻어나왔습니다. <laughs> 아, 아닌데 아닌데 하면서도 누가 하겠습니까? 누가 이런 데서 낚시하겠습니까? 저 보급선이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가 자꾸 앞으로 와서 태양을 피할 때 갈수록 없네. 일단 손 씻을 물도 없고요. 일단은 글루텐 달아서 넣어보겠습니다. 아, 이것이 대륙, 이것이 기포까지 있구나. 오늘 낚싯대는 7대 폈습니다. 7대 폈고 28칸부터 4, 5칸까지. 수심은 어우 1m 70에서 깊은 데는 한 2m 30까지 나오네요. 오, 저 입질. 오케이. 딱 한 뼘 되겠네요. 아. <laughs> 바로 보내겠습니다. 가라. 붕어가 잘 살고는 있네. 야, 그렇게 엄청 덥더니 해 넘어가니까 바로 쌀쌀해집니다. 오, 이야, 당찬데. 어쭈. 어따 힘 좀 써. 잔챙인 줄 알았더니 아닙니다. 완전 잔챙인 줄 알았더니. 야, 이런 것도 마리수 하면 재밌습니다. 21.5cm. 가라! 일찌감치 보고를 올리겠습니다. 현재 시간 7시 46분입니다. 오염, 아, 근데 진짜 뭘지 너무 궁금합니다. 뭐 기름 냄새가 확 났거든요. 붕어 상태는 지금 두 마리 잡았는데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확실히 활성도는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가 엄청난 잔바리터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 그렇지 않네요. 뭐 글루텐 쓰면은 뭐 느나느나라고 했는데 지금 기포 현상 때문에 그런 건지, 안 그러면은 저 영향으로 인해서, 오염된 영향으로 인해서 애들이 상태가 안 좋아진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계속해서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우쩌. 요런 거 마리수로 잡으면 재밌지 않습니까? 23cm. 싸게 가소? 뭐 대물 안 바랍니다. 이런 거 뭐 마리수 하더라도 충분히 재미를 느낄 수 있죠. 그러다 보면은 뭐 한 마리 덜커덩 하지 않겠습니까? 가소? 아이, 어우, 나름 손맛이 좋았어요. 그래, 이 정도는 돼야지. 어우, 25cm인데 빼싹 말랐어요. 조기붕어네, 조기붕어. <laughs> 보고 올리겠습니다. 현재 시간 1시 52분. 아, 한 마리 덜커덩 할 것 같은데 뜻대로 되지 않고 있습니다. 제 눈이 막 감기기 시작했어요. 어제에 이어서 오늘까지 낚시를 해버리니까 피로도가 장난이 아니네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러분 취침 소등하겠습니다. 굿모닝입니다. 역시나 일찍 나오기 위해서 알람을 맞춰놨지만 아무 소용 없었습니다. 와, 푹 잤어요. 못 일어나서 엄청 엄청 겨우 능기적 능기적 겨우 일어났습니다. 현재 시간 6시 21분입니다. 야, 이거 뭐 이슬이 어찌나 많이 내렸는지. 이럴 거면 에? 파라솔 피는 의미가 없어요. 홍수가 났네, 의자에. 기름이 좀 이슬에 좀 씻겨 내려가지 않나 이 생각이 드네요. 자, 일단 한번 해봅시다. 해보겠습니다. 자, 입 벌려. 밥 들어간다. 오리 한 쌍이 저 나무 밑에 집을 짓고 살고 있더라고요. 저 멀리는 흙물과 기름이 섞인 물은 저쪽으로 현재 좀 멀리 밀려나 있는 상태입니다. 어우씨, 얘가 찌가 없어졌더니 끌고 들어갔어. Good morning. 영차 23cm 8치. 역시 낚시는 자동빵입니다. 빵 중에서 빵은 자동빵이지. 싸게 가서. 어쭈 힘 좀 쓰는데. 오호. 어쭈 힘 좀 써. 아, 빨갱이. 자, 25cm 되는 빨갱이입니다. 가서. 바람 싹 불면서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싹 깨끗해졌어. 이제 라스트팡 월척붕어 한 마리만 나오면은 완벽한 낚시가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이게 웬일이니. 감성돔 3호 바늘이 들어갔습니다. 3호 바늘이. 봅시다. 아, 들어가네요. 들어가요. 입 다 벌리니까. 딱 들어가요. 얘가 지금 10cm 딱 나오거든요. 이 3호 바늘이 들어가네.
엊그제 태어난 애들이죠? 가소! 어이구, 원쿠션 됐네. 바람 방향이 바뀌었어요. 다시 밀려옵니다. 아, 할 만큼 했습니다. 현재 시간 10시 25분입니다. 일단 정리하겠습니다. 제대로 닦이지도 않는다. 와, 이게 뭐지? 이게 기름이니까요. 하, 제대로 닦이지도 않아요. 하, 대박인데? 안 닦여요. 네, 깔끔하게 다 정리했고요. 아, 근데 좀 안타깝죠. 예, 이게 그 공업용 기름 같은데 뭔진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 냄새도 많이 나고, 예, 진짜 누가 여기서 낚시를 하겠습니까? 근데 진짜 호기심, 예, 영상 제작하면서 이런 거는 놓칠 수 없죠. 저 같은 경우는 놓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한번 이곳에서 낚시를 해봤는데 역시 뭐 어른들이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똥물에 붕어 잘 산다고? 예, 붕어는 네, 건강히 잘 아직까지는 지냅니다. 근데 언젠가는 이 기름들이 언젠가는 바닥으로 가라앉을 거 아닙니까? 이제 곧 여기도 생태계가 파괴되지 않을까, 예, 걱정이 됩니다. 여기 오리도 한 쌍이 살고 있었거든요. 그 오리도 빨리 이사를 가야 될 것 같네요. 네, 이번에 급하게 급조된 이번 컨텐츠, 오염된 소류지에서 물고기를 잡아보자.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